경피적 간생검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경피적 간생검의 개념과 목적, 절차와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하고 안전한 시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목적과 효과. 간은 복부의 오른쪽 윗부분에 위치하고 있으며 위로는 횡격막과 폐, 심장, 아래로는 오른쪽 신장과 위, 십이지장, 대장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간은 신체에 필요한 물질을 합성하거나 체내에서 생산된 독성 물질을 해독시키는 등 몸속의 화학공장 역할을 담당합니다. 간생검은 간조직 검사라고도 부르는데, 경피적 간생검이란 피부를 통해 조직 채취용 기구를 삽입하고 소량의 간 조직을 채취한 다음 현미경 관찰 등 병리학적 방법으로 진단하는 검사입니다. 간생검은 혈액검사나 영상의학적인 검사만으로는 정확히 알기 어려운 간질환의 진단이나 원인, 질병의 경과 등을 파악하기 위해 시행합니다. 검사 전 주의사항. 안전한 검사를 위하여 환자분의 현재와 과거의 병력, 알레르기 여부, 약물 복용 여부를 알려주셔야 합니다. 검사 시 조직을 채취한 부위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는데, 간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서는 간에서 생산되는 혈액 응고인자가 부족해져서 지혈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검사에 앞서 혈액 검사를 시행하고 그 결과 혈액 응고 기능의 장애가 확인되면 출혈의 위험에 대해 주의해야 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먼저 혈액 응고 장애를 교정한 다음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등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은 의료진과 상의하여 해당 약물의 복용 중단 시기를 안내받으셔야 합니다. 한편 검사 시에는 자세를 바꾸거나 숨을 잠깐 멈추는 등 환자의 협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국소 마취로 검사를 시행합니다. 하지만 일부 환자에서는 진정제를 투여하고 검사를 시행하기도 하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검사 전 8시간의 금식이 필요합니다.
검사 과정과 방법. 안전하고 정확한 검사를 위해서는 다른 주변 장기들이나 혈관, 담도 등의 손상을 입히지 않으면서 병변의 위치에 정확히 접근하여 조직을 채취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검사 시에는 초음파나 CT를 이용, 병변과 주요 구조물의 위치를 확인하면서 검사를 시행합니다. 초음파나 CT를 통해 생검할 위치가 정해지면 피부에 표시를 하고 해당 부위의 피부를 넓게 소독합니다. 이어서 표시된 부위만 노출시키고 소독된 포를 덮은 다음 마취제를 주사하여 국소 마취를 시행하고 검사 기구를 삽입하기 위해 피부에 작은 절개를 가합니다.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환자분이 잠시 동안 호흡을 멈추면 의사는 생검용 바늘을 넣어 간 조직을 채취합니다. 이상의 과정을 통해 조직 채취가 모두 끝나면 검사 부위를 드레싱하고 지혈을 위해 검사 부위를 압박한 다음 침상에서 안정하면서 출혈 등의 합병증이 없는지 관찰합니다. 검사 중 주의사항. 간은 숨을 쉴 때 횡격막에 밀려 아래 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직을 채취하는 동안 호흡을 멈추셔야 정확하고 안전한 검사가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생검을 하는 동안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가 5에서 10초간 숨을 멈춘 다음 의료진의 지시에 따라 숨을 내쉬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제를 투여하고 검사하는 경우에도 환자의 의식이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의료진의 지시에 적절히 따라주셔야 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검사 후 간이 회복되는 데에는 1, 2일 정도가 소요되므로 이 기간 동안에는 음주나 과로, 심한 운동이나 활동을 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원활한 검사를 위해 진정제를 투여한 경우 검사 당일에는 약으로 인한 진정 효과가 남아있을 수 있으므로 가급적 보호자와 동행하시고 운전을 하거나 위험한 기계를 다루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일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합병증과 부작용. 통증. 검사 후 일주일 정도는 검사 부위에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의 정도가 심하거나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에는 의료진에게 알려주셔야 합니다.
감염. 검사 부위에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며 매우 드물지만 이로 인해 병균이 전신으로 퍼져나가 패혈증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출혈. 간은 간동맥과 간정맥, 간문맥 등 많은 수의 혈관이 그물처럼 얽혀있는 장기이므로 조직 채취 과정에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으며 특히 간질환 등에 의해 혈액 응고 기능에 장애가 있는 환자에서는 이러한 위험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소량의 출혈은 시간이 지나면서 저절로 지혈되지만 대량 출혈이 발생할 경우 수혈이나 입원이 필요할 수 있으며 심할 경우에는 외과적 수술이 필요하거나 아주 드물게는 환자가 쇼크에 빠지거나 사망하는 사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변 장기 손상. 드물지만 검사 과정에서 주변 장기가 손상될 수 있으며 검사 부위가 장에 근접한 경우에는 장천공이나 이로 인한 복막염이, 검사 부위가 폐에 근접한 경우에는 폐 손상으로 인한 기흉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 파종. 채취한 부위가 암조직인 경우 검사용 바늘이 들어갔다 나오는 과정에서 암세포가 바늘을 따라 주위 조직에 심어지는 암세포 파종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 경우 해당 부위에서 암조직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검사 실패. 병변의 크기가 작거나 조직의 괴사나 섬유화가 심한 경우, 그리고 환자의 협조가 어려운 경우에는 원하는 병변 조직을 충분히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재검사 가능성을 최소화하려면 굵은 바늘을 사용하거나 병변을 여러 번 찔러서 가능한 많은 양의 조직을 채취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 그로 인한 합병증의 위험성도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적정한 수준에서 조직을 채취하여 병리 검사를 의뢰한 다음 현미경 검사 결과 추가적인 조직 채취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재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및 다른 검사 방법. 검사를 시행하지 않을 경우 정확한 진단이 어려워지며 치료 방법의 선택이나 치료 계획의 수립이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간에 발생한 이상을 확인하는 다른 방법으로는 혈액검사나 초음파나 CT, MRI 검사 등이 있으나 이러한 검사로도 정확한 판단이 어려운 경우에는 조직을 직접 채취하여 검사하는 간생검을 시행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경피적 간생검의 절차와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